고맙습니다.
의자 좀 조정하겠습니다.
머리 살짝 들어주세요.
자, 바람 한번 불겠습니다. 혀에 힘 좀 빼보시겠어요? 예. 많이 시리시면 마취를 해드릴 수도 있는데요. 그냥 한번. 어떠세요? 좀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일어나서 일 가볍게 헹구시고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아, 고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
또 시작이다. 또 줄 서서 또. 뭐야 또.
주차권을 뽑아주세요. 주차권을 뽑아주세요.
마포구 보안관인 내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지금 알아봐야겠어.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네.
뭐 나와요? 네, 지디랑 콜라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지드래곤이 얼마 전에 전역했지 않습니까? 전역한 지드래곤이랑 나이키랑 협업을 해서 만든 운동화, 뭐 나도 대충 봤는데 무슨 민들레 이렇게 뭐 꽃을 한 잎을 아주 야무지게 딱 떼가지고 만든 무슨 로고가 있더라고요. 보여요? 저 줄이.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 저렇게 줄을 선다고 해서 제품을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너 갑자기 무슨 소리 하니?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설명을 드리는데, 저렇게 줄을 서서 받는 거라고는 추첨권입니다. 그 추첨이 돼야 돼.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추첨이, 제품을 돈 주고 사고 싶어도 추첨이 돼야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도 저렇게 줄을 섰던 전혀 엄청난 거 아니에요? 아니 저게 와, 난 진짜 저 영향력이 정말 어마무시하다. 진짜 진짜 오늘 또 한번 뼈저리게 느꼈다. 정말 대단해. 정말 대단해. 갑자기 현타가 와요. 네, 참 인생 참 잔인해. 근데 진짜 킬포는 그게 아니야. 저 지금 저 매장, 저 나이키 플래그십 스토어 있잖아요. 저기서 지금 gd 콜라보레이션 신발을 팔죠. 그 건물 바로 옆에는 승리 씨가 하던 아오리라멘 본점이 있고요. 그 바로 옆에는 폴바셋, 양현석 씨 건물 1층에 폴바셋이란 카페가 있습니다. 그 건물이 있고요. 그 바로 옆에는 삼거리 포차를 해서 아주 홍대 명물이죠. 홍대 약간 헌팅 포차 붐을 일으켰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이 삼거리 포차와 한신 포차가 꼽히는데 그게 양현석 씨 건물이에요. 이거 약간 노린 건가 싶어요. 거의 여러분 이게 지금 <laughs> 저는 그러면 안 되는 그런 법은 없죠. 그러면 안 되는 법은 없는데 뭐랄까요. 참 뭔가 <laughs> 마음이 좀 뭔가, 네, 여러분 이게 약간 노렸나, 뭔가 조금 <laughs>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네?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이게 굉장히 <laughs> 여러분 저는 나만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만 그렇겠지. 나만 그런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이거 봐야 돼, 여러분. 이거 봐야 돼. <laughs> 이거 잘 봐요, 여러분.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난 도대체 이게 진짜 어찌된 영문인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한번 잘 보고 여러분 생각 한번 말해보세요. 이게 도대체 왜 여기 들어가 있지? 응? 아이씨, 뭐야 이게. 진짜 어이가 없네. 아카시아 향이에요. 네? <laughs> 도대체 누가 넣은 건지 아니면 혼자 굴러서 떨어져서 들어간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네. 누가 넣지 않았길 바라야죠. 누가 넣었을 리는 없죠. 아무리 우리가 약간 모자란 애들 같아 보여도요. 저기에 저거 넣는다고 아카시아 향이 나진 않을 거라는 것 정도는 우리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너 봐. 아, 진짜. 야, 넌 얘는 뭐 아주 그냥 꾸민병에 걸렸어. 어? 꾸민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라고 써놓은 거야? Let there be light? 응? Let there be light? 아, 그거네. 빛이 있으라. 옛날 성경 구절에 그거 있었잖아요. 약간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하심에 빛이 있으라? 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뭐 아무튼 그렇다는 겁니다. 뭐 기독교 신자가 아닌 분들 불편한 이야기였다면 좀 죄송합니다. 얘들은 언제 오는 거야? 지금 몇 시야? 야, 언제 와? 빨리 와. 배고파. 어. 나 막 정신 좀 차려라.
여기 앞에 줄 봤어?
응, 봤어. 장난 아니야.
<laughs> 진짜?
줄 찍고 왔어 나. 어. 뭔 줄 알아?
뭐야 저거? 나이키잖아.
G 드래곤.
지정 왔어? 지정 왔어?
그거야.
아, 그래서 저렇게 유독 많구나.
어. 간지나지. 저거 추첨권이래.
근데 나 여기 내가 여기 왔다 갔다 하잖아.
응.
진짜 많더라고. 네.
어, 진짜 많아. 오늘은 좀 유독 많아.
유독 많고 유독 사람들이 좀 이렇게 옷들이 되게 좀 더 멋을 부리고 하더라고.
난 마이클 조던 온 줄 알았어. 아, 그래?
어.
어?
아, 좋다.
자르면 안 되는데 잘랐지?
어.
포기해. 꾸민병 걸렸냐? 야, 그런 걸 뭘 또 어떻게 붙잡고 있어. 야, 마루야.
예. 저도 요즘 인생에 관해 배워가고 있어요.
또 어떤 점을 배웠어? 또 뭐 배운 게 있어?
요즘 이제 제가 실천하는 삶은 이제 시간을 쪼개는 삶. 제가 오늘 헬스하고 와서 이제 또 한 몇 시간 뒤에 바로 작업하러 가야 되는데,
아, 되게 큰 깨달음을 얻었네.
아, 그럼요.
아, 시간을 쪼갠다니.
네.
생각조차 못했네. 그런 방식이 있는 줄.
아, 시간을 잘 쪼개는 사람이 돈 잘 번대요.
부담스럽냐?
네?
부담스럽냐고.
아니요, 별 부담 안 해요.
근데 지금 일하는 거야, 근데 사무실에서?
아, 저 디제잉이요.
아. <laughs> 야, 웃겼다.
<laughs> 네.
<laughs> 이제 거슬려. 오늘 하루만 일해, 알았어?
죄송합니다. 네.
어, 오늘 딱 하루만 일하는 거야.
네.
제발 일 안 하잖아. 저렇게 하라고. 쓸데없는 짓 계속하면서.
오늘만
어때?
뭘 자꾸 어때, 어떻긴.
나 예쁘지?
그만 좀 해.
아, 뭐라고?
그만 좀 하라고.
싶다고?
<laughs> 승엽아, 얘 일한다?
철이 아직 안 남았네.
자식 이거 헬스클럽 다니던데 철은 안 들었네. 헬스클럽에 철도 많은데 왜 철을 안 드는 거야?
저 맨몸 운동밖에 안 해요.
<laughs>
아, 편집하면서 알려줘.
사이클 타고. 아니요, 저 바쁘죠.
먹을 거야?
네, 오늘
승엽 밥 뭐 먹을 거야?
평소에 내가 맛있는 거 했어.
그러니까 탕수육 이딴 거 하지 말고 그냥 짜장면 깔끔한 거.
네, 좋아요.
이렇게 없는 음식 먹고 싶다니까. 기름 덩어리로.
무라는 어때요, 형?
어?
무라요.
뭐라는 거야?
그, 예,
그때 그거
경상도 사람이 하는 건가 보네.
일본 요리 많이 파는 거예요.
어
종류별.
마이무라 이거야?
그거 있잖아.
네, 비슷해요.
그 뭐지, 우삼겹 덮밥 이런 거 팔고 형도 그때 맛있다 했던 거.
조심히 타.
상자 바꿨네.
좋아.
포테이토,
오, 포테이토, 페퍼로니.
페페로니.
요, 이건 포테이토 맛나게 생겼네.
창환아.
먹으러 하셔가지고.
나는 다른 샵으로 가서 싸우지 않았어요? 싸우는 실력은 있나 보다. 누구나 분내심 있지만 그 친구 들어보니까 좀 많이 돈이 최고 최고. 옛날에는 패키지도
귀엽다 귀여워. 이거 뭐 이렇게 박스 조각으로 다 팔아? 요즘 피자 조각으로 팔아?
원래 옛날에 여기 홍대만 그냥 조각 피자.
우와. 야, 내가 아까 온 게 2시쯤이야. 지금 몇 시야? 아직도 줄이 있어. 5시간이 지났는데. 줄이 느린 게 아니다? 줄이 느린 게 아니고 계속 사람이 온다는 거야.
대박이다. 그죠? 이거를 상수역까지 썼잖아요.
야, 지드래곤이 이 정도야?
나이키.
와, 이 정도 되나?
지드래곤 정도면은 <laughs> 되죠.
오진다. 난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근데 슈프림이든 저런 거든.
예. 그쵸. <laughs> 보통 마음가짐 아니면 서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또 돈이 돼서 돈벌이로 한 사람들도 있다니까.
통제를 하네요. 거리마다.
있어 보이잖아, 그치?
예. 일단 스타벅스.
이거 들고 다니면 일단 사람들이 약간 좀 다르게 보는 거 아니야, 나를?
<laughs>
아니, 아니 말고.
들 때도 로고가 보이게 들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인 것 같아요. 여기 앉아있다가.
<laughs> 이렇게 좋네요, 오늘?
오늘이라니.
아, 항상 좋네긴 한데. 아, 큰일 날 뻔, 약간 말 실수할 뻔했네.
오늘은 좀 못생겼지?
<laughs> 야, 이게 너무, 나는 너무 떡같이 나온다.
그게 현실이야.
진짜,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떡같이 나와, 떡. 봐봐. 갓 쪄낸 막 떡 있지, 막.
왜 이렇게 코가 크게 나와?
그게 현실이야.
근데 오랜만에 치마를 입어서 야해 보이나?
<gasps>
짧은 치마를 입은 적이 없는데 임신했을 땐 당연히 없겠지? 그러면은 그러면 3년 됐지.
짧은 치마를 아예 입은 적이 없어? 야, 신기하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되게 헐벗은 느낌이었어.
헐벗은 느낌이라고?
어.
그렇게 표현을 외설적으로 해?
어?
존예다.
왜 저래?
어? 치마도 존예고 아주 오늘 거의.
뭘?
어?
뭘?
내 얼굴 찍고 있어? 왜? 거슬려?
아니, 뭐 말도 안 하고 계속 찍고 있어.
뭐 생기면 내 얼굴 찍으면 안 되냐? 야, 약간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 같아. 외모 가지고 사람 그렇게 하지 마라.
너무 자기는 재발저리는 성격이 너무 심해.
악, 악, 내 발 차려, 악.
안녕히 주무세요. 네.